타이쿤 시티인데요. 저 오늘은 돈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저 시작할 건데, 구독자 백만년 시티.
은성아, 널 찾아보고 있단다. 그치만 나 안 보일 거다.
뭐야, 지금 환생했어? 친구야, 너 환생했는데 엄청 고수였었는데, 이 친구.
<laughs> 무슨 거야, 너.
포, 이 게임 안 할 거야, 설마 너? 아니, 바이. 저 오늘은 돈이 엄청 많기 때문에
얼마 있어, 은성아? 어이?
돈을 막 완전 쓸 거예요. 돈 쓰자. 저 아파트, 아파트 정해야겠다. 아파트. 짜잔. 정, 해정. 어이. 완료.
은성아, 돈이 이렇게 많아.
어, 아, 어, 사람들이 백사십구 명 나오네요.
차는
음, 이렇게 끊겼네.
은성아 얼마나 열심히 있길래.
이거 한 세 시간 동안 얼마지?
이것도 익선 이것도
저는 여기 싹 다 업그레이드 시킬 거예요. 여기 싹 다 돌 막 싹 다 업그레이드 시킬 거예요.
은성아, 근데 이, 이, 이마야. 아, 나 이게 내 걸로 가지고 못했어. 너 내 거야. 은성아, 너 이렇게 잘 되긴 엄청 어렵게 되잖아.
자, 이렇게 해서 자, 연차.
그래서 그, 응?
막 돌 막 설치해서 엄청 큰 돌 만들고.
응?
음.
어, 여러분 좀 달라.
나무 현지해볼까? 구독자 백 명이 되면 현지에 해보겠습니다. 어. 야, 아, 맞아, 이거. 야, 저, 십이 가이나 하네, 이거.
자.
오빠 없잖아.
윤도 이리 와. 윤도 엄마도. 이제는 아빠도 가. 엄마가 싫으면 아빠도 가.
오빠 없잖아.
응.
나도 오빠 있어, 이리 와봐.
야!
야, 아빠는 오빠가 있으면 아빠도 짧은 거야?
아, 너무 킹받네, 이거. 너무 킹받아.
아, 항상 엄마 괴롭히잖아.
헤헤. 구독자 백만 명, 구독자 백만 명이 된다면 제가 만나봤어요, 현지. 알겠습니다. 잊어버리면 어떡하냐고요? 댓글.
은서야, 은서야, 대물 깎아. 은서야, 은서야, 대물 깎아.
오늘의 나보다 더 어린 녀석이?
은서야, 은서야, 대물 깎아. 은서야, 은서야, 대물 깎아. 은서야, 은서야,
야, 나 너무 킹받아.
대물 깎아. 유튜브 찍고 있는데 왜 하는 모습을 왜 보여줘?
<laughs> 왜 좋아해, 이거 대체? 예. 팔백 원이나 하냐, 이거 무슨.
은서야, 은서야, 대물 깎아.
내가 말이 너무 심하잖아.
음. 아. 윤도 이리 와.
음.
안 주세요. 윤도 이리 와. 그만해.
음.
찍어.
아니, 이거 왜 좋아해?
아, 또 파운드 받고 해. 갖고 와.
맞지?
응.
알겠어.
네, 파돈이 너도 화난다.
아, 씨발.
다른 애들 봐.
음.
너
어, 어, 됐다. 아, 작은데?
뭐야,
이거 너무 안 맞는데?
윤도 이리 와.
야,
유튜브 찍고 있으니까 저, 아, 유튜브 찍고 있으니까 조용히 해.
윤도.
야, 차.
그만해, 윤도. 너도 비는 거다.
아! 이게 해다마다 진짜 그 친구라서. 뭐 이게 재밌는 거 만든 거야?
엄마, 왜 이거 판치밖에 없어?
자, 어디 보자.
양심아, 너 판치 이렇게 많아? 판치가
자, 빼빼 먹고 싶네, 갑자기.
니가 몇 개야?
아, 돈이 없어지잖아!
야, 너 한국에 스무 개나 있어. 스무 개. 아이씨. 판치 몇 개야? 야, 은서아, 너. 은서가, 은서가.
연체. 그런데, 있잖아, 수아야.
네,
야, 뭐, 연 유튜브보다 내가 더 유명해지고 있어.
너도 이렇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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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초문이 나보다 더 고소해야지. 야, 아파트 지어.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도시에 이렇게 하고 다음 시간 여기 다 한번 여기 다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안녕. 예헤.
네.
예헤.